밤에 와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기 뭐 잡는 것 같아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밤에 뭘 투망 던지는 것 같습니다. 투망. 그리고 여기는 가게가 좀 있는데 제가 왔다고 문 닫은 것 같습니다. 별로 없네요, 가게가. 제가 늦게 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게 핑강이죠. 핑강이랑 난강이랑 색깔이 이렇게 합쳐진다, 아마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예? 보면 왼쪽은 핑강, 치앙마이에서는 핑강, 요거는 난강 해가지고 흙탕물하고 합쳐진다, 그런 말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이렇게. 이게 뭐가 핑강이지? 이게 핑강일 거예요. 이게 핑강, 이게 난강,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치앙마이고, 여기 치앙라이, 치앙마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여기가 농카이, 우돈타니. 여기가 이제 여기가 지금 여기죠. 여기 딱 여기고, 여기가 방콕입니다. 여기 와서 신기한 거는, 자꾸 제 몸을 뭐가 감싸는 거예요. 보니까 이게 뭐죠? 이게 거미줄인가요? 뭐죠 이게? 어떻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저 아저씨 잡혔다. <laughs> 아니, 뭐가 자꾸 뭐 벌레 있는 줄 알았는데, 모기인 줄 알았는데 모기가 아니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많습니다 이게. 여기도 있고. 이게 뭐지? 아니 이게 장난 아닌데.
느낌은 거미줄인데, 어우씨, 막 붙는다, 거미줄. 거미줄이잖아요, 느낌은. 어우씨. 온도. <laughs> 깜깜하다, 와. 김에 밥 먹고 가겠습니다. 영어도 있네, 영어. 영어가 아니네, 영어 없네. 있나? มีก๋วยเตี๋ยวไหมครับ ก๋วยเตี๋ยว
ก๋วยเตี๋ยวต้องเดินไปข้างหน้านี่ครับ
오케이. 그러니까 거기는 이 아저씨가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 20년 동안 요리하신 분. 카드카, 피카, 긴 아라이 디과, 내남노이 카,
อะไรอร่อย ใช่ไหมชอบกินอะไร
안나이 아라이 카,
อร่อยหมดทุกอย่าง ทำเชฟ
토기야, 셰프,
เชฟทำเชฟ
แนะนำหน่อยครับ
เผ็ดหรือเปล่าไม่เผ็ด
นิ่งหน่อยได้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โอเค 중에 내 건가? 카. 아, 샤이카. 내게 아니네. 저분들 거네. 제게 아니고 할머니들 거였어요. 다시 제 거는 뭔가, 이게 내 건가? 토후, 까이 토후, 토후.
아이고, เท่าไหร่ครับ? 30. 아, 다 됐네. 아, 얼굴을 보니까 다 됐습니다. 아, 이 두 개 다 됐구나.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아, 많이 먹어야겠다. 제가 특별 주문한 게 아니고 그냥 알아서 달라 그랬거든요. 내남노예 해가지고. 많이 주셨네요. 많이 주셨네요. 맛을 한번 볼까요? 맛있네요. 아, 이건, 된장 맛이 나는데요, 이게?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된장 맛이 나네요. 나쁘진 않은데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근데 이게 맛있네요. 아, 저분들이 먼저 왔는데 저를 먼저 밥을 해주셨네요. 어째서 그랬을까요? 왜 나부터 주지? 근데 밥을 이렇게 비비니까 맛있네요. 이게 된장 맛이 약간 좀 강했는데 비벼서 먹으니까 어우, 맛있네요, 이게. 맛있어요. 뭐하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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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해? 아. <laughs> 뭐해? 아, 등이 간지럽나 보다. 아유. 허쿤캅. 아, 예쁘네.